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삼 삼 회 이십일 번입니다. 밑줄 친 부분이 그래서 의미하는 바 찾기고요. 밑줄 친 부분이 포함된 문장부터 볼게요. 도덕적으로 말하자면은 허구의 세계는 또한 마찰력이 없는 세계다. In the sense that 하면 that 이하라는 의미에서 이런 뜻이에요. That 이하, 당신이 거저 미끄러져서 통과할 수 있습니다. 그것들을 뭐 하면서 분사 나누어 주면서 환상 속의 연민을. 근데 which절이 꾸미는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서 좋게 느껴. 그쵸? 기분 좋게 느끼게 만드는 연민. 그렇지만 또 which절 또 나와요. 어, 당신에게 아무 대가도 치르지 않은. 그러니까 거저 노력 없이 미끄러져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 마찰력이 없는 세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뭐 하기가 쉽다는 거예요. It's easy to 간직하다, cherish. 뭐예요? 비용이 없는 공감을 간직하는 게 쉽다. 어디서? 허구, 그러니까 소설을 읽는 데에 있어서. 바로 이 부분만 읽어봐도 여러분 여기 대가 없이 기분 좋게 만든다. 그 뜻은 뭐예요? 쉽다라는 거잖아요. 공감을, 비용 없는 공감을 간직하는 것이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